안녕하십니까, sincera 방송입니다. 플라톤 철학은 현실 세계가 불완전하며 진정한 실재는 이데아의 세계에 존재한다고 봅니다. 이데아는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본질이며 현실 세계는 그것의 그림자나 모방에 불과하고 물질 세계는 진리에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따라서 물질 세계도 하나님의 창조의 결과입니다. 비록 인간의 죄의 결과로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타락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원래대로 회복시키실 뿐만 아니라 더욱 새롭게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플라톤 철학에서는 인간의 영혼이 본질이고 육체는 일시적이고 감옥과 같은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영혼은 육체를 떠나 이데아 세계로 돌아가는 것을 궁극적 목표로 삼습니다. 반면 성경에서는 인간이 영혼, 몸으로 구성되며 인간의 몸도 하나님께서 창조한 것이라고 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고귀한 존재로서 마지막 때 인간은 부활하여 그 몸까지 완전히 회복되어 영광의 몸을 입게 될 것으로 가르칩니다. 플라톤은 인간 스스로의 구원을 말하고 성경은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음을 강조합니다. 플라톤 철학에서는 참된 지식, 즉 이데아에 대한 앎을 통해 영혼이 해방되고 구원에 이르며 깨달음을 통한 내적 수련과 철학적 삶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구원이 인간의 노력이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짐을 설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만이 죄의 노예된 상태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깨달음이나 앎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라고 하는 인격적 관계 설정이 매우 중요한 개념입니다. 플라톤 철학에서 진리는 선의 이데아와 같은 추상적 개념으로서 철학자만이 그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진리가 추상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진리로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곧 진리를 대면하는 길입니다. 이렇게 플라톤 철학의 사상은 성경의 전제와 매우 다름에도 불구하고 중세시대 헬라 철학자들은 이를 성경과 연결하여 신학적으로 해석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 결과 성경이 제시하는 참뜻과 본래 의미를 오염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오늘날에도 플라톤의 관점에서, 마르크스주의의 관점에서, 진화론의 관점에서, 현대 인본주의 심리학의 관점에서, 심지어 다른 종교 철학의 관점에서 이렇게 저렇게 성경을 재단하고 해석하려는 노력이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며 진리입니다. 오염되고 부패한 인간의 사상으로 성경을 해석하기보다는 유대 기독교적 관점에서 성경을 올바르게 이해해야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